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수려한 산세에 시야가 탁 트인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보러 가고 있어요. 임차인 문제 없고 권리 문제 없는 집입니다. 집은 이천육 년도에 지은 집이라 세월의 흔적이 있긴 해요. 하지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은 집이어서 조금 더 사용하다가 내외관 리모델링을 하면 튼튼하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물건 근처 마을 회관에 주차를 하고 걸어서 가볼게요.
네, 앞쪽 도로에서 들어왔고요. 여기 운동기구 있는 곳에 마을회관이 있고 주차장이 좀 널찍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폐기물 버리는 장소인가 봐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물건 주택은 여기선 잘 보이지 않고 여기로 조금 걸어가면 나옵니다. 음, 저 앞에 보이는 요 집이 오늘 볼 집이에요. 마을회관에서 물건까지 가는 길은 뭐 인도로 포장되어 있지는 않네요. 이제 뭐 낙찰을 받으면 집 앞에 주차를 하면 되니깐요. 네, 도로에 딱 붙어 있어서 뭐 길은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옆에는 또 골목길이 있네요. 집 앞에 뭐 차는 없는데 거주하고 계신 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 경매 사이트에는 임차인 분이 계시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보증금, 소액 보증금에 임차인이 계셔서 대항력은 없지만 보증금 일부 대부분 돌려받으실 것 같더라고요. 어, 요 집입니다. 집 뒤쪽에 창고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이 부분은 창고로 면적은 사 점 이구 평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도구를 넣어둘 수 있겠네요.
이 층 집이고, 어, 세월의 흔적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우체통의 우편물은 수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현관문에 이 층 택배 연락처라고 남겨져 있는 걸 보니 이 층에 임차인으로 등록된 분 연락처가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현관문 상태 역시 세월의 흔적은 있네요. 현관문 우측에 비디오폰이 있고 전자도어락은 없습니다.
측면에 문이 두 개 있고 첫 번째 문은 다용도실, 두 번째 문은 보일러실 출입문이에요.
어, 집 앞에 이런 건조대가 있고요. 사람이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데크가 어, 좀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 보면 여기 텃밭에 뭘 심어 놓으셨어요. 누가 계신 걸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 지금 위성 티비를 보시는 것 같고요. 뒤쪽에 어, 보일러실로 들어가는 길인지 이런 창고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니 이 부분은 주방에서 데크로 출입하는 문이었습니다.
아, 저 뒤에 가스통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음, 전체적으로 세월의 흔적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화단과 텃밭을 예쁘게 만들어도 좋겠네요.
어, 요 앞에 요런 옛날 집 잘 수리한 요런 깔끔한 집도 괜찮은데요, 그죠? 여기는 수도가였을 것 같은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네요. 이거 이런 게 박혀 있네요.
경계를 확인해 보니 이 부분은 국유지 도로에 설치된 수도가인 듯 합니다. 집 앞마당 약 칠십여 평이 국유지 도로였네요. 와, 주택으로 써도 좋지만 뭘 해도 하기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바로 앞에는 이 차선 도로가 있고요. 그 앞에는 포도밭이 쫙 있는 곳입니다. 지역이 지역이다 보니까 이 층에는 태양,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마당은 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여러 대 가능하겠네요. 그러면 드론으로 경계하고 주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 친 곳이 물건 대지의 경계입니다. 이 부분은 거의 못 쓰는 땅처럼 보이는데요. 이 부분의 면적은 약 이십오 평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면적의 나라 땅을 집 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고 대로를 제외한 집 앞마당의 면적은 약 칠십여 평가량 되어 보입니다. 네이버 위성지도로 계산한 면적이고요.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손해보는 땅보다는 보너스로 더 쓰는 땅이 많아 보이기는 합니다. 대지 면적은 백구십이 평, 계획관리지역의 접도구역 지정되어 있는데요. 접도구역에서는 신축, 중축, 개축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현 건축물은 리모델링은 가능하겠고요. 철거 후 신축을 생각한다면 현재 마당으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를 도로로 보는지의 여부를 건축사 사무소 또는 관할시 군 구청에 문의해야 하겠습니다. 도로법에는 도로 구조의 파손, 미관의 훼손, 교통에 대한 위험을 가져오지 않는다면 괜찮다, 뭐 이렇게 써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확인해 보시고요. 건물의 면적은 일 층 삼십사 평, 이 층 이십 평, 창고 네 평으로 총 오십팔 평 되겠습니다. 일 층의 구조입니다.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이렇게 있고요. 이건 이 층 구조예요. 이 층은 방 세 개, 욕실 한 개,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물건 주변에 축사로 보이는 곳은 없는 것 같고요. 송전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묘지는 물건 뒷산에 여러 군데 있네요. 물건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산이다 보니 뒤쪽에 군데군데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경매 물건이고요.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주소는 충북 영동군 학산면 박계리 백칠십일 다시 일 번지로 가까운 면 소재지 차로 이 분 거리로 아주 가깝고요. 기본 상권도 꽤 갖춰져 있습니다. 영동군청이 소재한 영동읍까지는 십사 분 걸리는 것으로 나와 있네요. 생활권 나쁘지 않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물건의 감정가는 일억 팔천삼백만 원이었으나 현재는 삼 회 유찰되어 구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감정가를 보면 땅값 사천백만 원, 건물 일억 사천만 원이 최초 감정가고요. 유찰된 현재 가격 기준으로는 땅값이 이천이백만 원, 집값이 칠천이백만 원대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땅값은 주변 대지거래건에 비해 낮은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물건과 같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 형태의 주택 거래건이 없더라고요. 요즘 상승한 건축비에 비교한다면 낮아진 상태이긴 합니다. 단 건물에 연식이 있다 보니 노후된 부분이 있을 것이고 이 층을 위장 임차인이 아닌 진정한 세입자라면 집 상태는 내 가족이 사용했을 경우보다 좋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마당으로 사용하고 있던 나라 땅에 대한 점용 허가 여부도 확인해 보는 게 좋겠어요. 매년 이용료를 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이런 부분 모두 확인이 되셨다면 입찰 또는 유찰을 결정할 수 있겠습니다. 산 좋고 물 좋은 영동에 위치한 이 집이 마음에 드시는 분께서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끝이에요.